국기 하강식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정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이제 저희 코로나 이 점 오 단계를 겪으면서 아홉 시 이후에는 어떤 영업활동이 금지되면서 우리가 어떤 뭐 생활하기가 너무 불편해졌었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참 과거에도 많았던 것 같고 유사한 부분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요. 약간의 차원이 다른 부분일 수도 있긴 하지만 법이 얼마나 우리 생활을 바꿔놓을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자유의 소중함, 그리고 또 이런 일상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에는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통금입니다.
야간 통금으로 인해 시민의 생활 시간이 단축되고 산업활동도 그러했지만은 국민들의 의식구조 또한 어둡게 했던 밤의 장벽이었습니다.
통금이라는 거는 누구도 통행을 하지 말아라 라는 그런 시간을 설정해 주는 걸 얘기하는 건데요. 통금이 최초에 도입된 거는 천구백사십오 년도입니다. 미 군정이 시작되면서 어떤 치안 유지를 위해서 어, 이런 설정을 했는데요. 영 시부터 네 시까지 새벽 시간 동안에는 아무도 길에 나오지 말아라 이런 거였죠. 어, 천구백오십사 년도에는 이런 통금을 지키지 않는 경우에는 경범죄 처벌법으로 해서 처벌도 했고 뭐 제재를 가하는 이런 부분들도 있었는데요. 이런 것들은 참 우리 자유를 억압하는 일들이잖아요. 그래서 시대가 흐르면서 이런 것들은 좀 없어져야 되겠다라는 이제 공감대를 형성하기 시작했고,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부터는 서서히 서서히 이제 없어지게 되고 뭐 경범죄 처벌법도 사문화 됐었는데요. 아, 지금은 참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우리 자유들이 많이 억압되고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불편을 겪는 일들이 많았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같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과거에 우리의 생활을 억압했던 두 번째 장발과 미니스커트 단속입니다.
미니스커트의 경우 무릎 위로 이십 센티미터 이상 노출하면 경찰의 단속을 받았다. 그리고 장발도 단속 대상이었다.
저도 예, 학교 다닐 때 저는 이제 스포츠로 머리를 하고 다녀야 했거든요. 이제 저는 뭐 두발 자유화가 되지 않을 때 이제 학교를 다녔기 때문에. 근데 선생님이 단속을 했었던 것 같아요. 두발 몇 센치 이하로만 머리를 길러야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렇게 머리를 깎고 뭐 바리깡이라고 하잖아요, 일명. 그걸로 이제 뭐 고속도로 내고 이랬는데, 어, 실제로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경범죄 처벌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길러가지고 남자인지 여자인지 잘 알기 어렵다든지, 또 미풍양속을 저해하는 뭐 해치는 그런 옷차림, 그게 이제 그때 당시에 미니스커트였는데요. 그런 옷을 입고 다니면은 처벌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으로 생각하면 좀 황당하고 어이없는 일일 것 같은데, 어, 예전에는 그런 우리가 옷차림이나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법으로 규제를 많이 당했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고, 실제적으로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제 폐지되기까지 한 십 년간 규제를 받았던 거거든요. 그래서 과거에는 얼마나 우리 생활이 억압돼 있었는지 이런 역사의 단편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 것이고, 또 우리가 지금 얼마나 살기 좋은 시대에 있는 것인지 다시 한번 새삼스럽게 느끼는 시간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여러분 소리 들리시나요? 세 번째, 여러분들과 함께할 국기 하강식입니다.
게양식 및 강하식 때에는 국기를 향하여 경례를 하며 국기를 볼 수 없고 주황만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은 그 방향을, 그리고 실내에 있는 사람은 국기가 있는 방향을 향하여 차렷 자세를 취한다.
이거 국기하강식 혹시 기억하시는 분 있으실까요? 어, 요즘 친구들은 이걸 모를 것 같고, 학교 다닐 때는 이런 게 있었거든요. 저도 초등학교 다닐 때 이제 친구들하고 열심히 막 놀다가 갑자기 따라라 막 이렇게 <laughs> 음악이 나오면서 그러면 따라라 <laughs> 갑자기 차렷 자세로 해가지고 이제 딱 국기 서놓고, 군대에서도 똑같습니다. 군대에서도 국기 하강식이라고 그래가지고 다섯 시, 여섯 시였나? 그때도 이렇게 음악이 딱 나면서 국기 내려가면은 그때 이제 저희가 이렇게 딱 경례하고 있고, 또 국기가 안 보이는 곳에 있으면 그냥 차렷 자세로 해가지고 있으면 되고, 어, 참 웃겼던 저 기억이 나는 게 이제 국제시장이라는 영화를 보게 되면은 그 한참 부부끼리 막 싸우거든요. 싸우다가 갑자기 따라라 음악이 나오니까 갑자기 남자가 일어나서 국기에 대결하고 <laughs> 울먹울먹 싸우던 여자분들 갑자기 일어나서 국기에 대결, 그렇게 해서 싸움이 찌.
그만하라고 좀.
왜 그 안에 당신은 없냐고요?
싸움을 하다가도.
나는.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국기에 대한 규정에 따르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내용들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다닐 때는 좀 국기에 대한 그런 뭔가 그 강조, 애국심 이런 것들을 좀 많이 교육을 받았던 것 같고, 어, 지금도 좀 기억나는 게, 어, 미술 시간에 태극기를 그리는 거를 저희는 했거든요. 어, 태극기 그리는 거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게 처음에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그리는 거, 그 다음에 거기에 칸을 띄워가지고 그 건곤감리 이거를 그려야 되거든요. 그, 근데 이게 되게 다 규격이 있어가지고 그 수치에 따라 맞게 그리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아까 어떤 면에서 그 제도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 여러분들 기술 시간에 아마 배우셨을 수도 있는데 콤파스 들고 막 이렇게 돌리고 자대고 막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뭐 이런 부분들은 안 지킨다고 해서 뭐 처벌하고 그런 거는 없었는데요. 어떤 면에서는 그 나라 정책 그리고 법 규정 이런 것이 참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당연시하게 받아들이고 그렇게 행동했다. 이런 부분들이 법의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닫는 시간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법이라는 것을 좀 신중하게 좀 만들어야 된다. 그리고 우리 국회의원들 그리고 행정부에 있는 분들도 꼭 이런 부분들 주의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저는 법을 집행하는 또 이런 다루는 실무가적인 입장에서도 일을 벌이시면 너무 힘들어집니다. <laughs> 네. 아, 그런 법을 왜 만들었냐고 저한테 비난이 많이 와요. 그러면 제가 할 말이 없잖아요. 어쩔 때는 법률가로서 아, 예, 저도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이러면서 <laughs> 넘어가게 되고 하는 그런 일이 좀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법을 통해 우리의 삶이 이렇게 규제되고 또 그렇게 행동하게 되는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참 법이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한 가치 척도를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 법이 만들어진다면 우리의 삶을 좀 더 고양시키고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 법들이 만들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가졌는데요. 다음에도 재미있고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